자, 리딩 파워 유형편 기본 유닛 16 practice. 이거는 뭐 간단한 내용이에요, 얘들아. 한 번에 다중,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은 비효율적이다라는 내용 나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늘 얘기하잖아. 음악 들으면서 단어 외우는 거 이거 안 된다. 음악을 듣든 단어를 외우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돼. 자, consider 생각해보재. The task 하니까 일을 한번 생각해보재. 어떠한 일이냐면 일단 surfing the internet. 웹사이트를 서핑하고 그리고 proofread a report for error 하고 이러한 일들을 한번 생각해보재. 자, 첫 번째 이거 하는 일. 그러면서 이거 하는 일을 한번 생각해보재. Surf the web 하면은 그냥 웹서핑 하는 거. 이리저리 그냥 웹사이트 돌아다니는 이런 웹서핑 하는 것과 그 다음에 proofread 하면은 예, 교정하다. 리포트에서 에러를 교정하는 이 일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the rules 규칙들은 뭐 하는 규칙들이냐? 인터넷에서 웹서핑하는 규칙들은 include 포함합니다. 얘들이 이제 웹사이트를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웹서핑한다고 한번 생각해봐. 그럼 그 웹서핑하는 일들은 어떠한 일들을 포함하고 있니? Using the mouse, 마우스를 사용하지 뭐 하기 위해서? 커서를 움직이기 위해서. 그리고 double clicking, 두 번 누르지 뭐 하기 위해서? 화면을 선택하기 위해서. 그리고 clicking the back key, 뒤로 돌아가기 버튼을 누르지 뭐 하기 위해서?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리고 pushing another button, 또 다른 버튼을 누르지 한 번 뭐 하기 위해서? 페이지를 북마크하기 위해서. 그리고 기타 등등 이런 것들. 웹서핑하는 데는 이러한 것들이 규칙으로 포함이 된다. 커서 움직이기 위해서 마우스를 사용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뭔가 스크린을 화면 선택하려고 더블 클릭하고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 자, the rules of proofreading. 자, 하지만 교정하는 규칙들은 are different, 다릅니다. 그리고 might include 포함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교정하는 거에서는 어떠한 규칙들이 포함되느냐? 우선 skimming 하는 거. Skimming 한다는 얘기는 훑어본다는 얘기야. 뭐를? 일단 페이지를 훑어보는 거지. 무엇을 위해서? 명백한 오류를 위해서. 이거 잘못 쓰여진 글, 딱 봐도 보이는 그러한 명백한 오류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페이지를 훑어보고 그 다음에 리포트를 읽어보는데 한 단어씩 한 번에 읽어보는 거야. 이번엔 뭐 하기 위해서? 스펠링을 체크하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rereading, 다시 읽어보는 거야. 어떻게? 리포트를 paragraph by paragraph 하니까 문단 단위로 다시 읽어보는 거지. To 뭐하기 위해서. 여기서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니까 whether가 같은 표현이라고 보면 되겠지. 뭐하기 위해서? 그 요지가 are clear, 명확한지를 보기 위해서 문단 단위로 읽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교정이라는 일과 그 다음에 웹서핑 하는 일은 누가 봐도 이런 식으로 완전히 구별되는 별개 일들이지. 자, someone who surf and proofread at the same time. 멈췄다. 자, 이러한 두 개의 완전히 다른 별개 일이 있는데 이 일을 자, 어떤 사람이, 근데 어떤 사람이냐? 서핑도 하면서 그 다음에 교정도 하는 거야. 동시에. 자, 동시에 교정도 하고 웹서핑도 하는 누군가는 실제로 switching하고 있는 것이다. 자, switching한다는 얘기는 전환하고 있는 것이다. 어떻게 전환하고 있느냐? 요거에서 요거로. 그러니까 한 가지 업무에서 다른 업무로 전환을 하는 것이다. 즉, 웹서핑 하다가 교정하는 일로 전환하고 교정하는 일을 하다가 웹서핑하는 일로 전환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전환을 하는 거예요. 자, the decision, 결정인데 어떠한 결정이냐? It is time to stop. 멈춰야 할 때다. 예를 들면, 여기서 say는 말하다가 아니라 예를 들면이라는 얘기야. 자, 예를 들면 멈춰야 할 시간이다. 뭐 하는 것을? 교정하는 것을 멈추고 그리고 웹서핑을 시작해야 할 시간이라는 결정은 take, 필요로 합니다. 뭐를 필요로 하느냐? A fraction of a second. Fraction 하면은 작은 부분인데 a second 하면 1초잖아. 그러니까 1초의 작은 부분을 필요로 합니다. 뭔 소리야? 그냥 그 정도로 짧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자, 니네들이 예를 들어갖고 웹서핑을 막 하고 있어. 그러다 아, 맞다. 나 이제 교정해야지 라고 이제 교정을 해야겠다라는 결정을 내리는데 짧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얘기야. 그럼 니네들이 예를 들어갖고 계속해서 웹서핑만 쭉 하면은 중간에 아, 나 이거 해야겠다, 다른 걸 해야겠다라는 결정을 하기 위해서 짧은 시간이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하잖아. 근데 웹서핑을 하다가 다른 일로 전환하면 어쩔 수 없이 전환하는 그 중간에 짧은 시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겠지. 이런 식으로 짧은 시간이 소요가 돼버린다는 얘기야. 비효율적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짧은 시간이 소요되니까. And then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결정은 결정인데 어떠한 결정이냐면은 서핑을 해야겠다. 그러니까 웹서핑을 해야겠다라는 mindset, 마음가짐을 웹서핑을 해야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들어가서 bring to mind 생각을 하는 거야. 어떻게 웹서핑을 해야겠다에 관해서 생각을 하는 이러한 결정도 역시나 takes 필요로 합니다. 또 다른 짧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계속하고 짧은 시간이란 말이 왜 나오냐? 이런 식으로 짧은 시간에 소비되는, 그러니까 한 가지만 쭉 했으면 필요 없었을 이 짧은 시간이 자꾸만 추가적으로 더 필요하게 된다는 얘기야. 비효율성을 나타낸다라는 의미로 생각하면 돼. 두 가지 업무를 동시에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뭔가를 다른 거를 해야겠다라는 결정을 할 때 들어가는 이러한 비효율적인 짧은 시간들이 계속해서 들어갈 수밖에 없다. 자, although 뭐뭐이지만 각각의 전환은 오직 짧은 시간을 낭비하는 거지만, 아주 짧은 시간만 낭비하는 거지만 the multitasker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사람은 makes many switch 많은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wasting much time 많은 시간을 낭비하면서. 그러니까 두 가지 일만 하면은 이렇게 짧은 시간만 낭비를 하는 거겠지만 두 가지 말고 그 이상이 또는 그 이상 초과되는 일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많은 시간을 낭비할 수밖에 없게 된다. 그래서 what is more efficient? 무엇이 더 효율적인가? 너희들이 딱 봐도 여러 가지 일을 한 번에 하는 게 효율적이냐 아니면은 한 가지 일 하고 끝내고 다른 한 가지 일 하는 게 더 효율적이냐? 당연히 이 사람은 결론은 내려줘. Prioritizing 우선순위를 정하고 뭘 먼저 해야겠다라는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리고 organizing, 조직을 하는 것이 효율적이다. 뭐를? 시간을. 그러니까 다중 업무를 동시에 하기보다는 뭘 먼저 할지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시간을 조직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다라고 아예 답을 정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보면은 주제도 다중 업무의 비효율성에 대해서 나와 있는 거지. 자, 그리고 그 다중 업무의 비효율성이라는 명확한 주제가 있는 글이기 때문에 주제 파악하는 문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좀 염두에 두고 그 다음에 4번 문장, 문장 삽입 형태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위치 좀 파악해 두도록 합시다. 자, 눈여겨볼 부분 체크하고서 선생님 다시 준서 쪽으로 넘어갈게. 자, surfing ing, 여기 ing, of라는 전치사에 걸려있는 동명사들이고 그 다음에 include 다음에 목적어 ing 형태 나오는데 여기가 지금 다 병렬 구조 걸려있는 ing 형태지. 이럴 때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는 맨 뒤에 있는 ing 형태를 묻는 문제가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여기 are이 나온 거는 여기 앞에 있는 rules가 주어이기 때문에 수일치되는 부분이야. 그 다음에 역시나 include라는 동사 뒤에 나와 있는 목적어이기 때문에 ing 형태로 지금 다 나오고 있네. 그 다음 여기 surf에 s 붙어 있는 이유, 그 다음에 proofread에 s 붙어 있는 이유, someone을 단수 취급하기 때문이고 someone이 주어이기 때문에 is라는 단수 동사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짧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하는 사람들은 많은 시간을 낭비할 수밖에 없게 된다. 우선순위를 정하고 시간을 조직해라. 이걸 답으로 주고 있는 글이네. 끝.